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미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국가기관의 거래에서 낙찰이나 특허나 권한을 받아 사업하고 관수품이나 군수품을 생산하고 아들과 며느리가 화목하고 아들 낳고 행복하고 시누이가 아들을 양육해주고 요식업이나 식당이나 주점이나 생필품 판매 및 납품을 하며 타인의 후원으로 출세하고 재산을 얻고 직장에서 애정을 주는 남자가 있고 동료 직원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타인의 존경을 받고 지위가 향상되고 빠른 출세를 하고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하는 운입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사업에 성공하고 정의감을 느끼고 성적이 향상되고 외교부, 무역부, 여행사, 국제기관에 근무할 수 있고 시누이가 해외에 인연이 있으며 뒷살눈에 원거리 사업이나 해외 무역을 하고 외국 상사에 근무할 수 있고 남편이 해외 출입이 빈번하고 여행 중에 연애를 하거나 국제결혼할 수 있고 남형제나 친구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하고 해외로 진출하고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며 연예인은 인기를 끌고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집니다. 나쁜 운으로 좌천을 당하거나 실직하고 시험에 불합격하고 부채가 늘어나고 부도나 재난으로 사업이 부진하고 과중한 세금으로 고생하고 소송을 당하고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고 고혈압이나 정신쇠약이나 공포증으로 고생하고 독립심이 약하고 타인에게 의지하려고 함으로 사업은 실패수가 있고 가족사업이 적합하고 항상 초조하고 불안해하며 피해망상과 정신질환으로 극단적 사고를 치고 건강이 부실하며 일복이 많아 굳은 일은 도맡아 하고 칭찬보다 누명이나 배신으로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당하고 납치나 구금을 당하고 매사 실패하며 재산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남편이 무능하고 관재 구설을 당하거나 송사나 납치 구금을 당하거나 임금을 못 받고 결혼 후 직장의 변동이나 승진의 좌절로 퇴직할 수 있고 재물이 들어와도 연속된 사고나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허송세월을 보내고 종교에 귀의할 수 있고 시누이와 남편이 자신을 왕따시킬 수 있고 남편이 첩과 노라나 질병이 생기고 심신으로 고통을 받고 혼인시 선택의 애로가 있고 공직시험의 경쟁이 심하고 승진이나 명예직에서 경쟁이 심하고 형제와 불화하고 소원해질 수 있고 형, 역을적 기질로 내조가 무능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하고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습니다. 시누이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 있고 뒷살운에 직장이나 거주지의 변동이 많으며 남편을 잃을 수 있거나 성공하다 실패할 수 있거나 돈이 안 되는 일로 바쁠 수 있습니다. 자식이 해외로 나갈 수 있고 아들을 잃을 수 있으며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하거나 충이나 형을 보면 지인이 교통사고를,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뒷살운의 상황을 지켜보면서 심사숙고하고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거나 독립하면 실패수가 따르니 근신하며 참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